이분들이 또 여자면 남자가 많이 붙고 남자면 여자가 많이 붙는 스타일이에요.
음,
그렇게 붙는 스타일이라 이성끼리 붙는 스타일이 아니고 이성끼리 붙으면 얘네 큰일 나요.
음,
<laughs> 정분나.
음, 음.
근데 이성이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이렇게 붙어가지고 사업 같이 하시는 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천운당 강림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50살, 우리 77년생 50살 되신 정사생 뱀띠분들, 올해 50살 되신 정사생 뱀띠분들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분들 신년 운세에 앞서서 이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성향이나 성격이나 특징 같은 거 있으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응. 이분들 머리가 좋아요. 일단 머리가 좋고요.
음, 네,
근데 이제 자기가 머리 좋다고 잔머리를 많이 쓰다가 당하는 경우도 있고.
네, 음,
근데 요래조래 뭐 법조계 걸린 사람들은 잘 피해 가시고, 자기 나름대로 잘 하시는 분들이야.
음, 음,
금전도 잘 모으고.
네,
근데 이제 중간에 한 방에 나가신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분들은.
음. 그럼 이분들께서는 똑똑하신 편이니까 일할 때는 좀 어떻게 일을 하실까요?
네. 일할 때는 자기가 오야가 돼야 되는 분이고, 남 밑에서 조금 못 끼는 성격 스타일이고, 남 밑에서 커도 어느 정도 직급을 갖고 있어야 이분들은 일을 하고 마음 편히 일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음, 대인관계는 좀 어때요?
대인관계 같은 경우는 원만해요.
음,
사람들 유대관계도 원만하고 내 위주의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있어요.
음.
이분들은.
그러면은 이분들께서 2025년 을사년 작년에 이분들은 49살이었잖아요.
네네.
작년에 9수였는데,
네. 9시에 갖고 작년에 내가 하던 일도 많이 힘들었고, 내가 이루고자 한 일도 안 됐었고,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안 되고, 근데 이분들은 촉이 좋아요.
어, 네, 네,
그래서 미래를 좀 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뭐 그냥 손을 떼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리고 미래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이분들 거의 사주로 봤을 때.
네,
그래서 자기가 어느 정도 통찰력이 있어요.
음,
네, 어느 정도 커버는 참 본인들이 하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작년에는 좀 안 좋은 어떤 사주가 들어왔지만 그래도 잘 피해갔다라고.
네, 본인들의 자기들도 모르죠.
음,
자기들도 모르는데 자기 느낌대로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사주에서는 이분들이 머리가 좋고, 통찰력이 있고 느낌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촉이란 게 있고 해서 본인들이 잘 요리조리 잘 피해가셔갖고 괜찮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이분들이 2026년 올해 병오년 한 해는 어떻게 보내게 될까요?
병오년 한 해 누가 뭐라고 해도 이분들은 올해 운이 좋아요. 운기가 제일로 좋은 사람들이에요.
음,
뭐 용띠가 좋네요. 용띠도 좋아요.
음,
근데 용띠하고 뱀하고 봤을 때 거의 비슷한 동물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분들도 진짜 괜찮아요.
음,
잘 돌아왔어요, 올해 운.
그럼 이분들께서 뭔가 어떤 선생님이 좀 추천하고 싶거나 그런 일이 있을까요?
이분들은 사업을 하고 싶으면 사업을 해도 되고요.
네.
직장에 계시는 분들도 아까 말씀드려갔지 뭐 직장 승진운도 있고, 여러 가지 있고, 금전재수도 좋고, 뭐 건강도 그렇게 딱히 나쁜 건 아니고요.
음, 음, 음.
여러모로 좋아요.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이분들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추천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이분들은 투자,
투자.
내 머리 믿고 내 총 믿고 투자를 많이 해요.
네.
그런 거 좀 조심하고 사기 옆에서 이렇게 좀 귀가 얇아요, 이분들은.
음,
그래서 누가 뭐 하면 좋네, 뭐 하면 좋네, 자기는 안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꼬드김에 많이 넘어가거든요.
네. 음,
그래서 넘어가서 이게 손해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이분들은 또 그게 포부가 커요. 한 방에 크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
음,
그래서 잘못하면 사기를 많이 당해요. 대부분 사기 안 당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개중에는 사기 당하신 분들도 많아.
네. 음.
잘 선택하시고 잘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투자라고 하면 이제 뭐 땅이 될 수도 있고 주식이나
땅하고 주식하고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네.
근데 코인, 예.
아,
그리고 요즘 유사 사기도 많거든요.
네네네.
그쪽으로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럼 땅이나 주식 같은 투자 정도는 괜찮다.
개중에. 네네. 네네.
아,
이분들은 땅이나 문서, 아파트 이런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음. 그러면은 이분들이 뭔가 기분 전환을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좀 특별한 결정을 해야 될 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까요?
이분들은 바다에 가서 좀 생각을 해보시라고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바다 가서 머리 좀 식히고 생각 좀 해봐라. 그러면 내가 마음이 차분해지고 뭔가를 해야겠다, 안 해야겠다, 이게 답이 나올 거다.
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아까 선생님께서 어떤 금전운이나 뭐 문서운이나 뭐 자식복이나 뭐 귀인이나 이런 것도 좀 말씀해 주셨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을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네. 귀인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7월에 몰리는 성향이 있어요.
음, 음,
귀인도 있지만 이 귀인인 척하면서 나를 이렇게 빼돌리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사기치는. 네네네.
뒤통수 치려는 거예요.
네네.
그런 분들이 가끔 나타나요. 그런 분들만 좀 조심해.
음,
어차피 뱀띠는 초기 단계 빨라요.
음,
그래서 아마 본인들이 잘 피해 가실 거예요.
음.
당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겠지만 거의 피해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그 귀인이라고 하면 어떤, 그러니까,
나를 투자해 주시는 분들,
음,
정사년 뱀띠만 놓고 봤을 때, 나에게 도움을 주시는 사람들, 투자해 주시는 분들, 이분들이 또 여자면 남자가 많이 붙고 남자면 여자가 많이 붙는 스타일이에요.
네. 음, 이성한테 좀 매력이 있구나.
예, 이성이 그렇게 붙는 스타일이라 이성끼리 붙는 스타일이 아니고 이성끼리 붙으면 큰일 나요.
음,
<laughs> 정분나.
음, 음.
근데 이성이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이렇게 붙어가지고 사업 같이 하시는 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은 이분들은 올해 제일 선생님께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투자도 있고 창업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직장을 다니는 것도 있는데 어떤 걸 좀 제일 추천하세요?
안정적으로는 직장이 낫다고 봐요.
음,
그리고 사업 같은 경우 하실 때는 음력 10월, 11월 이때 사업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력 10월. 그럼 거의 완전 연말이나 아니면 27년 1월이 될 텐데, 네, 네.
네네. 네네. 왜 그러냐면 작년에 안 좋은 거를 좀 피해가기 때문에 이게 연말로 가는 게 늦게 나오더라고요, 이분들은. 네.
그러면 올해 굉장히 운이 좋은 어떤 대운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분들은 대운 아닌 대운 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게 내년까지도 좀 이어지나요?
3년은 이어진다고 나옵니다. 네.
어,
그대로 본인들이 관리 잘 하시고 말씀드린 것 같이 저기 이제 귀에 닫고 눈 닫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주장대로 나가고 본인들이 대신에 공부를 많이 하고 살펴봐야 되겠지만 그대로도 안 나가시면 한 3년 정도는 괜찮다고 봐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우리 정사생 뱀띠분들, 50살 되신 정사생 뱀띠분들 위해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이분들도 아마 사람마다 다를 거고 상황마다 다를 거기 때문에 더 궁금하신 게 있거나 아니면 좀 중요한 결정하실 때는 선생님 찾아뵙고 상담을 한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 그럼 이분들 마지막에 또 힘내시라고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사년 뱀띠 작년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올해는 제가 보이는 대로 말씀드렸고요. 그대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안 하신 분도 계시겠죠.
네네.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그러면 본인들 촉 믿고 좀 가시고 본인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대로 좀 꾸준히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갖고 올해는 진짜 건강재수 보시고 금전재수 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